1, 2, 3.
안녕하세요, 둘셋 스튜디오입니다. 와.
냉왕양.
깜짝 놀랐어요. UN 영상 띄워줘가지고.
이게 19분이나 돼요, 심지어.
생각보다 빨리 나왔어. 그리고
어, 맞아.
아, 어제 갑자기 김남준.
뭐, 아,
<laughs> 아씨.
하씨.
아씨. 아마 영상이 올라가는 건 좀 나중 일이겠지만 저희가 지금 녹화하는 오늘은 10월 21일이고요.
그렇죠. 어제 23일 날 나온다고.
자정에 갑자기 김남준 믹스테이프 소식이.
하씨. 무서운 사람. 대체 언제 이런 걸 준비해가지고는 또.
일단은 우리 UN 에피소드, UN 연설 에피소드를 한번 봅시다.
네. 네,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살면서 이런 것도 가보네.
와, 브리핑 자리에 모였어.
나라를 구했나 보다.
남준이 연설까지 해야 돼.
난 전생에 뭘 했지? 가문의 영광이다, 야.
전생에 뭘 했지?
<laughs> 가문의 영광.
거기에 우리가 뭐 많은 스타들이 그 몇몇 스타들이 했던 걸로 알고 있고, 그게 또 좋은 이제 영향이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새로운 형식으로 다가 접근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 이때까지 전례가 없었다고 하니까 이게 저희가 맨날 구호 활동하고 뭐 이야기하고 하는 걸로 사실 세상을 바꾸는데 그렇게 큰 도움이 되는, 저희만 한다는 건 크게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특히나 저희를 좋아해 주고 저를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는 거는 굉장히
정국이 어딨지? 나타났어. 아, 저 오빠 저렇게 조곤조곤 말할 때 진짜 멋있어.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죠.
참 그런
인터뷰 윤기.
대박이야, 진짜.
이런 그 제목을 달고 사람들이 얘기를 해주고 그냥 정말 이 자기를 사랑한다는 게 뭔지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볼 수 있으면 그걸로 충분한 것 같아요.
음.
그 아이돌 팬이라는 이유로 막 되게 사실 좀 많이 비난받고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거든요.
아, 콘서트 끝나고구나.
그러니까 이게 우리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이유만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안 돼요,
지민이 손에 아직도 안 지워졌어.
와, 진짜 피곤하겠는데?
사실.
그래서 저희 7명을 대변인으로서 유엔 총회까지 세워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콘서트 끝나고 거의 바로인 것 같은데. 새벽 4시 아니야? 저거 설마? 아까 지민이 폰 4시 40분 돼 있던데?
저희 그 사람을 대신해서 말하는 이들의 참여가 좋더라.
진짜로?
응. 나 그래서 지민이 폰이 이렇게 잠금이 켜졌었는데 4시 40분이어가지고 아, 설마 새벽이겠어 했는데 새벽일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정도의 변화를 만들어낸다. 네. 그래서 그런 얘기도 영상에서
이게
와, 콘서트 리허설을 마치고 대박이다.
아우, 도대체 이 사람 몇 시간으로 사는 거야, 하루를. 아, 떨려.
왜, 넌 아니.
아, 떨려.
아, 헤르미온느 시계 뺏어야 돼.
아, 내가 다 떨려.
이제 헤르미온느 그 뭐지, 목걸이?
어.
<laughs> RJ 아니야? 잠깐만, 왜 여기서?
알쟁이 왜?
General UNICEF Executive Director, all the distinguished guests from across the world.
얘 무슨 갑자기 불안해지니까 아무거나 막 끌어안는 거야.
그래.
It's an incredible honor to be invited to an occasion with such significance for today's young generation.
아, 영어. 지금 거의 외운 거야. 너무 많이 읽어서.
그러네. 그러네.
Today's young generation.
외우기까지 해야지 이제 연설이 되니까 사실은 보고 해도.
그치. 쟤는 뭐지? 옆에 갑자기 웬 꼬맹이가
보고 읽는 거 아니에요?
보고 읽는 건데
연습하면 되지 않나요?
그냥 보고 읽을 수 없지.
이렇게 신났지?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
뽀디기? 그치, 엄청난 거지.
멋있지. 형 멋있지.
love myself.
엄청나지. 영어, 심지어 영어로 한다는데.
<laughs> 맞아. 영어 시험지 보는 기분.
To love myself.
<laughs>
RM.
Stop.
어, 쿠키다.
알았어.
한 케이스.
귀여워 죽겠네, 진짜.
Leader of the group BTS.
아, 쟤 읽어보는 거야, 지금? <laughs> 귀여워.
Shut out my own voice and listen.
와, 진짜 다 외워. 와, 대박이다.
Love myself.
너무 잘생겼어. 너무 멋있어.
You know, I believe that true love first begins with loving myself.
야, 와,
I'm partnering with UNICEF and Violence Program
와, 와, 저건 진짜 안
아니,
so many young people all over the world from violence.
잊어지겠다. 평생을.
진짜 가수 하면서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야, <laughs>
And fans have become a major part of this campaign that
그러니까.
도대체.
India.
얘 지금 자기가 이러고 있을 줄 알았겠냐.
Truly have the best fans in the world.
<laughs> 전생에 무슨 일을 했길래. 아, 지민,
어우, 내
<laughs>
I was born in UNICEF and UNICEF South Korea.
귀여워.
공감된다, 공감된다.
응. 어, RJ다.
우리 내일 유엔입니다. 가야 돼요.
아,
고맙습니다. 우린 뉴욕에서 뵙겠습니다.
양송이.
뉴욕으로 갑니다.
아, 옷 예쁘다. 아, 옷이 예쁘네.
아, 심장 떨려.
어, 이거 지민이가 입고 있던 거 아니야?
아, 가방 있다. 잠시만.
옷이 너무 예쁜데, 다들?
화이팅.
아휴, 정말.
Secretary
국가.
Mr. Secret.
Secretary General 사무총장.
쩐다.
나 <laughs> 진심이 튀어나왔다.
Thank you, Mr.
그러니까, 어, 쩐다.
진심이. 쩐다.
UNICEF.
익숙하지 않은 풍경이다, 야.
야, 야, 너는, 근데 걘, 어,
준이가 반 케이스구나. 저번에 내가 반 케이스 보고 저 놀 뻔했었는데.
Go.
그러게.
Let's go.
아니, 민윤기 저거 호석이 거 아니야?
전용기 전세기?
아니, RJ.
어우, 귀 아파. 아, 귀 아파. 어우, 씨, 뭐야. 귀가 너무 아파.
뭐, 태형이 하지 마.
아이, 깜짝이야.
태형이 그거 아니야.
오늘 초코칩
태형이 그거 아니야. 아, 전세기 타러 간다, 야.
무슨 사러 가네.
와, 엄청나다, 진짜.
편안하게 모셔야지.
그래. 톰 브라운인가? 가방?
아, 그러면.
자, 빨리 전화하세요. 1번 누구야?
잠시만요.
5번이 요 정도 앉겠네.
아, 제비 뽑기 하는 거야?
<laughs> 진짜 귀엽다.
전세기 타는데 제비 뽑기.
4번. 4번 여기 하면 돼.
그렇게 정하는 거였구나. 어떻게 정하나 했더니.
그,
너 3번이지, 지민아. 여기 앉을 거야? 역시.
귀여워. 아, 들어오자마자 순서로 자기가 앉고 싶은데 그냥 앉는 거구나.
4번이야?
네.
아, 정국이 좋아하는 거 봐. 너무 귀여워, 진짜.
이렇게 하면 뒤로 제낄 수 있지 않을까?
룸메즈 진짜.
그러니까.
피해갈 수가 없네.
아, 정국이 신났어.
막내 1번 걸려가지고 지금 좋아 죽어.
입가에 미소가 끊이질 않네, 지금. 앞에, 아니, 그 RJ는 대체 때 타겠다.
형아 다리 뻗을 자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누웠어, 그냥. 1시간 반 타는데, 전세기를. 어, 야, 전국 다 컸네.
아, 진짜 전정국.
다 컸어, 다 컸어. 애들 다 잤는데. 아, 소리 스위치하네. 미안. 석진이 깨 있었어? 언제부터 깨 있었지?
때문에 꿈에 나.
앉았던.
그 꿈이 현실로 될 거야.
꿈에 나왔다고?
저. 와우, 8시간?
6시. 어떡해, 어떡해, 진짜.
와, 저거 진짜 너무 많이 봐서 막 꾸게졌고 막.
남준이 제일 떨리지 않을까요? 전 뒤에서
그러지, 그러지. 그냥 학교에서 그냥 발표해도 씨 저렇게
텔레파시만 기운만
맞아.
꾸겨지는데 대충 대충.
줘야겠다. 기운만. 뒤에 서가지고. 아, 근데 진짜 방탄하면서 많은 걸 해보네요, 정말. 살면서
야, 아미 하면서
그러게.
방탄 다 해본다.
많은 걸 해본다, 우리도.
<laughs> 그러니까 유엔을 보게 될 줄 몰랐다.
<laughs> 어, 아미 하면서 많은 걸 해본다.
내 가수가 유엔 나오는 걸.
아, 비행기 보면
아, 예뻐.
아, 정국이 말이에.
아, 정국이 머리 봐. 아, 귀여워. 지금 바로 옆에 가습기 틀어놓고 있는 거야, 쟤 지금? 아, 저 뒤에 민윤기 귀여워.
걱정되는 거 얼만큼 외웠냐 이건데 제 욕심이죠, 욕심.
지금 약간 남준이한테 저 푸마 집업 약간 호크룩스 같은.
아, 정국이 예뻐.
어, 애기 졸려, 애기
어떡해. 졸려.
아, 하영아 없지만
졸려. 애기 맨날 그 얘기 하잖아. 머리 만져주면 졸립다고.
멤버들이 말하고 있는, 영상하고 있는 그 순간에는 엄청난 긴장감이 가득할 거예요. 저는
자?
가보면 조금 신기할 것 같아요.
잠꼬대 하는 거야?
어, 그러게. 그렇구나.
아니, 애기.
유엔이라니.
아,
눈은 뜨고 얘기해.
참 방탄소년단
아니, 애기 자게 냅둬요. <laughs> 애기 자게, 이제 치워, 카메라.
왜 얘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우, 귀여워.
뒤에서 열심히
어,
어,
남준이 들어주세요.
잘생겼어.
야,
감동을 받으세요.
야. 아, 눈 빨개진 것 봐.
시원하게 박수를 보내드리게.
피곤 어떡해.
아직 뭔가 그 현실감이 없어요 지금.
근데 난 안에 셔츠를 입고 가운을 입는 사람은 처음 보네.
진짜 가는 건지 안 가는 건지 모르겠어요. 현장 도착해봐야 알 것 같아요 그
잠옷 같아.
그러니까 아니 근데 보통 잠옷을 입고 그 위에 가운을 입나?
느낌.
오늘 기분은
모르겠다. 아, 저 귀걸이 너무 좋아.
약간 쌀쌀했나?
일단 아침에 일어났는데 뉴욕 거리가 되게
태훈 저 귀걸이 너무 좋지 않아?
사파이어.
찰방찰방하고
어. 에메랄드?
뭔가 뉴욕 거리를 아 이래서 사람들이 뉴욕 뉴욕 하는구나
아,
뉴욕 하는구나.
다시 한번 느끼는 자리였습니다.
와, 눈썹 진짜 짙다.
그러니까.
아이, 미남아, <laughs> 진짜.
야, 이목구비가
저희는 뭐
아니 뭐.
저희보다 이제 RM 형이 제일 많이 떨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첫 번째 마디가 형 첫 번째 문장 그거 저의 제일 큰 안식처는 음악이었습니다로 시작을 하는 건데 엄청 떨릴 것 같아요.
그렇지. 죽지 싶다 나였으면.
아, 나 햇빛 저렇게 들어오는 데서 화장 못 하는데 너무 적나라하게 보여서.
맞아.
My name is 김남준.
아이고 연습해보자.
I'm a BTS.
아, 어떡해.
진짜 다 외웠어.
떨려. 정말.
<laughs> 제표.
밈 나온다. 야, 이거 잘 나온다.
아, 이거 100% 나온다.
누가 잘 나온다.
이거 벌써 몇 번째 보고 있는 그 정국이 시리즈.
아, 정식이다, 정식.
아유, 화이팅.
파이팅.
아이, 귀여워.
진짜 이거 호크.
아, 와.
아, 진짜 소리가.
간지 오졌다, 진짜.
헐, 소리가 안 질러질 수가 없어, 진짜.
간지 오졌다, 진짜.
너무, 너무 멋있, 아, 너무 멋있어, 진짜.
아유, 애기 안녕. 애기 안녕. 오빠 안녕.
헐, 개멋있어.
아, 귀여워. 망나는 그냥 밑도 끝도 없이 귀여워. 어떡하면 좋지?
끝난 거야?
아, 하기 전에 그 총재님이랑 돌아다니면서 얘기하던 그건 같아.
아, 한참 걸리구나. 아, 갑자기 느낌 약간 실리콘밸리 같아.
<laughs>
실리콘밸리.
실리콘. 약간 뭔가 영국 그 귀족 자제 애들 모아놓는 학교에 <laughs> 교장 선생님이랑 사진 찍는 느낌이었어, 방금.
아, 갑자기 하이틴 로맨스야.
신기하네요.
어, 하이틴 로맨스였어.
아, 내가 얼굴 어우, 나 지금
얘 하키부 주장, 얘 밴드부 주장. 아, 밴드부 베이시스 정도?
정말 중요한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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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떨려서 죽을라 그래.
아우,
애기, 애기 떨려서 죽을라 그래.
중요한 사람이 된 것 같아.
뭐 모르겠어 누구신지.
긴장된다고 하니까 긴장하지 말고 마음대로 하라고 다 좋아할 거라고.
정작 마음대로 하면 안 됩니다.
유엔의 가장 큰 이슈가 방탄소년단 오는 거라고 하던데
<laughs>
맞아.
사무총장님.
아우, 귀여워.
근데 이걸 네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전 세계 리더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 거냐.
남자. 해도 상관없지. 우리가 이야기를 들려준다는 거니까 내가 들려주는 게 아니라.
뉴욕에서 한 거죠?
귀여워.
응, 응.
저희가 이렇게 들었던 평소에 그냥 정말 너무 먼 곳이라고 생각했던
떨어?
그러니까 떨고 있어.
곳에 수장님들이 오셔가지고 막 말을 거셔가지고 그게 정말 사실이었어요.
근데 얼굴에 얼빡샷이 진짜 장난 없다. 이 정도로 줌해서 찍는다고?
너무 4K 아닌가요, 진짜?
어디 어디 나누려고.
이 정도로 줌해서 찍는다고? 사람을?
아, 근데 이렇게 했는데 살아남는 게 더 신기한데?
그러니까.
뭘 외워? 어떡하지?
다 외우지는 못했고요, 저도.
아, 김남준 너무 멋있어.
아, 나 지금 침을 못 삼키고 있어.
어, 너무 잘생겼어. 어, 뭐야?
되게 새롭고
아, 이번 영상 레전드다. 지금 미쳤다, 이 영상.
어, 와, 와.
진짜 이 영상 약간 감으로 물려주고 싶은.
어딜 가나 느끼는 마음이지만
갑자기 뭔가 그거 CEO 모임 이사회 가는 것 같다.
항상 이런 새로운 곳에 오면 평소에 뭐
아까는 재벌 학교였는데.
갑자기 이 사회는.
느끼던 감정하고 항상 좀 다른 것 같아요.
다른 것 같아요?
뭐라고 말로 표현은 할 수 없지만 뭐 되게 두근거리기도 하고 막상 오니까 더 실감이 나고 그런 것 같아요.
응, 응. 그런 것 같아요. 어, 왜 갑자기 오구오구 해주고 싶지?
뭔가 정말 TV 속 세상이 갑자기 이렇게 나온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 현실 감각이 없다는 걸 얘기해 주는 거지, 지금? 현실감이 없다.
이번 유엔총회 최고 이슈가 방탄소년단이라는 거 너무 웃겨.
음. 아, 와.
어떡해, 어떡해.
어떻게 저기, 와. 저거 너무 대박이지 않아? 그냥 BTS라고 되어 있는 거. 깜짝 놀랐다, 진짜.
지금 옆에 김정숙 여사님 앉아 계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약간 영부인이 바로 옆에 앉아있지.
<laughs> 아, 얼마나 떨릴까, 진짜. 근데 저거 어떻게 끼는지 궁금해. 이렇게 걸치는 건가, 귀에?
걸치는 거지 않을까? 이 사이즈는 다 다르니까. 남준이는 안 꽂은 거야?
어, 안 꽂더라고. 아, 초반에는 꽂던데 나중에 뺐던데.
이야, 너무 멋있어.
Thank you, Mr. Secretary General, UNICEF Executive Director, and the Excellencies and distinguished guests of honor, RM, ladies and gentlemen.
근데 남준이 약간 긴장했지. 애들 다 나오기도 전에 시작해버렸어.
앞에는 인사말이니까 뭐 그냥 잠깐.
It is an incredible honor to be invited to an occasion with such significance for today's young generation. Last November, BTS launched the Love Myself campaign with UNICEF, building on our belief that true love first begins with loving ourselves. We've been partnering with UNICEF's End Violence program to protect children and young all over the world.
어, 이 구도인데? 청와대에서 올려준 구도가.
응, <laughs> 이구도였어.
그래서 이 꽃 어딘가에서 찍으셨나 보다.
And our fans have become a major part of this campaign.
옆에 같이 있나 보다.
어, 지금 옆에 찰칵찰칵이 거긴가 보다.
관계자석이
Truly have the best fans in the world.
있나 봐.
아이, 고마워요.
I'm Kim Namjoon and also RM of BTS. I'm an idol and I'm an artist from a small town.
아, 벌써.
Like most people, I've made many and plenty mistakes in my life.
이거 full로 보여주는 건가? 7분짜리? 아닌데? 4? 아닌데?
그냥 중간에 잠깐 끊었어.
As hard as I can, and I'm starting to love myself gradually, just little by little. What is your name? Speak yourself.
아, 끝났다.
아, perfect, perfect.
아, 웃는 것 봐. 잘생겼어.
어, 호비가 칭찬해주는 남준이가 고맙다는 것 같다.
저는 약간 현실감이 없네요 지금.
아,
네, 내가 진짜
맞아요. 현실감이 없어.
아침 7시부터 준비해서 유엔 본부로 갔는데
네.
뭐 자랑하는 거야, jungkook이 지금?
아, 근데 딱 가는 순간 잠이 확 깨더라고요.
팔찌?
딱
맞아요.
저 표정 지금 뭐 정지화면인 줄 알았어.
와, 진짜 멋있다, 김남준.
저희가 이제 Love Myself 캠페인을 할 때 여기 와서 이런 얘기들도 막 듣고 하니까 되게 좀 색다르고
어, 야, 너 너무한다.
그쵸.
또 확 이렇게
약간 혼 빠져 있는데 저분 지금.
되게 뉴스 보는
어떡해.
되게
뭘 했는지 뭐, 안, 현실 감각이 너무 없어.
자, 우리
아, 지금 피곤해.
맞아, 진짜 잘했어.
지금 정신, 아니, 완전 긴장이 풀렸어.
이제, 그러니까 긴장이 풀려서, 맞아. 긴장이 풀려서 힘이 없어진 거야.
확실히 애들이 있으니까
근데 왜 우리 다 나오기 전에 시작했냐?
맞아. 그러니까.
당황했어.
맞아. 나 나오는데 갑자기 이야기 시작하길래 나 다시 들어가야 되나 이거?
얘기야,
나 얘기하는 중에 제일 알아듣는 거 일산.
Born in 일산.
My name is 남준 Kim.
일산.
긴장해서 그렇습니다.
미스터.
아, 근데 뒤에 있는데
많이 떨더라고 이렇게.
그랬구나.
음.
오늘 그래도 거기서 이제 들었던 것 중에 그래도 남준이 형이 거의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래, 엄청 떨었어.
아, 영상 보니까 영상 보니까 되게 잘생긴 것 같아.
진짜로
포스가 되게 장난
약간 젊은 막 사회운동가나 막 정치가.
아,
맞아.
여러분 실제로 보고 싶죠?
아, 맞아. 실물
뭐야, 뭐야. 왜 그래, 우리한테.
너
학원에 다니죠. 저한테 오늘 많이 띄워주네요.
너무한다, 너네. 너네 맨날 본다고.
코야 아니야, 지금?
멤버들 덕분에 너무 진짜
김남준?
반쯤 혼이 나갔어.
할 수 있었고 솔직히 뭐 그냥 이제 말을 제가 했다 뿐이지 이제 정말 BTS라는 이제 자격으로서 여기 온 거기 때문에 너무 잊지 못할 경험이었어요.
응.
네,
겸손까지.
겸손까지 더해서.
아, 띄워는
그는 완벽해.
남자야.
아미와 방탄을 대표해서
쟤 진짜 인싸다.
근데 너무 정말 잊지 못할 좋은 경험이었고
전정국 저런 거 누가 가르쳐 주냐 진짜.
그래서 얘기하시던 특히 젊은 그 친구들의 얘기가
진짜
젊은 친구들이 연설하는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특히 그 저희 김용 세계은행 총재님 굉장히 또 우리 김정숙 여사님 또 뵙고
네,
여기 젊은 친구도 장난 아니었어요.
네, 정말 네, 함께해서 진짜 행복했던 날이었습니다.
<laughs>
나 그냥 서 있는 것밖에 안 했는데.
아, 솔직히 전 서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떨렸거든요. 솔직히 심장 여기 있었어요.
솔직히 영어
진짜 형이 영어 하는 거 진짜 통역 그것도 없어가지고.
그래도 약간 맥락상 알아듣지 않겠어? 내가 평소에 하던 얘기들.
전에 해석본을 많이 써가지고.
그리고 저희가 저번에 했던 얘기들 되게 많이.
진짜 근데
했던 얘기들.
알겠었지.
형의 말을 알아듣는.
근데 되게 좋고 멋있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역시 김배우야.
표정 되게
아무튼 정말 아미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렇게 특별한 경험도 해보고 저희 그만 이렇게 좋은 경험 사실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꼭 저희 진심이 오늘 이렇게 잘 와닿았으면 좋겠네요.
김배우.
정말
아이고 눈물 바다였다.
그러니까.
Love myself.
End violence. I love you, Army.
I love you.
마지막까지 귀엽다.
I love you, 밤. I love you, army. 아, 진짜 대박이다. 너는 최고다.
귀엽다. 아, 심장이 너무, 이 영상 너무 좋다. 어?
사랑한다.
술 드셨어요, 선생님? <laughs> 아, 진짜 어떡해. 너무 귀여워서.
술 안 먹었어요. 술 안 먹었는데.
너무 소중해서 두고두고 아껴서 봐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떡하면 좋.
아, 진짜 심장이 나까지 같이 간 것처럼 막 두근두근했어.
맞아.
현수막 걸어야 된다고 지금 아파트 앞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일산의 자랑 김남준 유엔에서 연설하다 막 이런 거.
거의 뭐 지금 후곡 학원촌 앞에 플랜카드 안 걸렸대?
<laughs>
후곡 학원촌 앞에 플랜카드 안 걸렸냐고.
아, 정말.
하긴 옛날에 전에 빌보드 탔을 때는 애들 모교에 플랜카드 걸렸더라.
맞아.
심장이 아직 안 진정되네. 가라앉지가 않네, 되게.
일단 마무리하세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마무리할게요. 둘, 셋.